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양구 해안입니다. 제가 올해 들어서 2년차 접어드는데 약간 이른감이 있는데 여기 무청 지금 시래기 이제 오늘 뭐 이렇게 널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뭐 예술이지 않습니까? 이 양구 시래기가 밤낮 기온차가 커서 이렇게 말리면은 세포들이 터져가지고 그 맛이 가히 일품이라고 합니다. 가을에 그 시래기 축제하고 사과 축제 하는데 여러분 많이 오셔가지고 이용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여기는 해안은 바로 옆에가 접경지입니다. 산 꼭대기가 군사분계선입니다. 거기 제4땅굴도 있고 이짝에 볼거리 먹거리 많이 있으니까 이번 가을에 시래기 축제 때 많이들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참고로 만대리 이장님 장성봉 우리 이장님 하우스입니다. 사과, 시래기 필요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